안녕하십니까. 실행 리빙랩이 안겨준 나의 꿈, 지역혁신을 위한 인구학자라는 작품명으로 발표할 공주대학교 보건행정학과 학석사 연계과정 오혜은입니다. 목차는 리빙랩을 통해 성장하고 있는 저의 스토리 소개와 기대 효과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리빙랩 이전에 참여한 연구사업에서는 문제 해결까지 도달하지 못한다는 점에 매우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마침 다양한 주체가 참여하여 지역의 문제 발굴부터 해결까지 논스톱으로 진행하는 실행 리빙랩 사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 해결 의지가 매우 강하고 호기심이 많은 저에게 실행 리빙랩이란 정말 매력적인 사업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제 전공인 보건학과 접목하여 사회적 이슈를 모색한 결과 청년의 대도시 이동 및 지방소멸 문제가 해결되어야 한다고 판단하여 리빙랩에 지원하였습니다. 리빙랩 과정 중 저를 발견하게 해준 세 가지 경험이 있었습니다. 먼저 저희가 계획했던 집단 인터뷰 및 설문조사 기획은 팀원 모두가 처음이라서 막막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터디를 제안하였고 처음부터 마지막 과정까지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데이터 구축 및 통계 분석 능력이 매우 향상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사업 진행 전 분담했던 역할의 업무량이 팀원별로 동등하지 않았고 저 또한 팀원들의 결과물을 모두 피드백하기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팀원 개개인의 역할을 고려하여 체계적으로 역, 역할을 재분배하였고 부대표를 선정하여 효율적으로 팀 내 체계를 재구성하였습니다. 이에 모두들 업무 효율과 업무 만족도가 매우 상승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갑작스런 발표를 해야 할 상황이 오면 저는 긴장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을 깨기 위해 발표해야 할 상황에 항상 자진해서 먼저 나섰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떨지 않고 말하는 용기가 생겼고 간결하게 말하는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처럼 여러 문제 속에서 적절한 노력을 통해 많이 성장한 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발전을 통해 다음과 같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facilitator 교육을 수료하여 리더십 역량을 키웠고 데이터베이스 구축 및 도시 디자인을 통해 지자체 인구정책 수립 시 근거자료 마련에 이바지하였습니다. 또한 우수 사례로 선정되어 대학생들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홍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작년 리빙랩을 계기로 발전한 저는 올해 리빙랩을 지원하여 더욱더 발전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저의 인구학자 로드맵은 리빙랩 이전과 이후로 나뉩니다. 리빙랩을 하기 전에는 저의 연구 분야를 찾지 못해 실적이 매우 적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도전인 작년 리빙랩을 통해 인구학이라는 분야에 흥미를 느꼈고 두, 수업도 듣고 학회도 참석하고 연구 인턴을 통해 역량을 꾸준히 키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도전인 올해 리빙랩을 진행하고 있고 이렇게 우수사례 공모전 본선까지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 목표인 인구학자를 향한 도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년 리빙랩에서 그치지 않고 같은 주제로 학술대회에서 발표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리빙랩 덕분에 연구 인턴을 할 수 있었고 내년엔 석사급 연구원과 박사과정 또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리빙랩을 통해 정말 많은 긍정적 효과가 있었는데 주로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리빙랩 덕분에 명확한 진로 및 최종 목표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 발굴로 시작해서 이를 좀 더 깊게 학습하고자 하였고 지역혁신 인재로 성장하고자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더 나아가 국가 혁신에 기여하는 인구학자가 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양질의 성과를 통해 다양한 인구학 연구를 진행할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향상된 역량을 적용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전문가 자문을 통해 지표를 해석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역량을 길렀습니다. 이를 연구 인턴, 연구 용역 등 다양한 곳에 적용해볼 수 있는 기회 또한 얻었고 RIS 사업을 발판으로 지역 혁신을 주도하는 지역 인재로 거듭날 기회를 얻게 되어 되게 보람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성장 스토리가 공모 사례 대상으로 선정되어 널리 홍보된다면 대학생에게는 긍정적 자극과 용기를 줄 수 있고 지자체 및 국가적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도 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올해 리빙랩을 통해 성장할 저의 모습이 매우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리빙랩을 통한 인구학, 인구학자 성장 스토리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